호흡기 질환이 흔해지는 계절, 또 하나의 경고가 들려왔다. 최근 발표된 감염학 저널 Journal of Infection의 연구에 따르면 바이러스의 동시 감염이 영유아에게 중증 호흡기 질환 위험을 크게 높인다고 한다. 2020년부터 2024년까지 2천여 명을 대상으로 진행된 대규모 코호트 연구에서 어떤 바이러스가 아이들의 호흡기를 더 깊고 거칠게 흔드는지가 명확히 드러났다. 가장 높은 위험을 보인 것은 RSV 호흡기 세포융합 바이러스. 단독 감염만으로도 중증 하부 호흡기 질환이 발생할 확률이 무려 9배 가까이 증가했다. 메타뉴모 바이러스, 파라인플루엔자, 일반 코로나 바이러스 역시 중증도와 관련이 깊었다. 하지만 더 무서운 순간은 두 바이러스가 동시에 아이의 몸속에 들어왔을 때였다. 특히 리노바이러스와 보카바이러스가 함께 감염되면 중증 하부기도 질환 발생률이 단독 감염보다 약 3배 가까이 높아졌다. 어린아이가 겪는 작은 기침 하나에도 긴장을 놓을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다행히도 코로나19 SARS-CoV는 영유아에서 중증 호흡기 질환을 일으킬 가능성이 낮은 편이었다. 연구진은 영유아 특유의 면역 반응이 보호 효과를 낼 수 있다고 분석했다. NIH의 커밀 무 박사는 이렇게 말한다. 어떤 바이러스 조합이 중증 질환을 만드는지 알게 된다면 우리는 아이들을 지키기 위한 더 정확한 백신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이 연구는 하나의 메시지를 전한다. 작은 몸을 지키기 위해선 바이러스의 조합까지 들여다보는 과학이 필요하다.